잠깐만. 자, 지금 이종배 서울시 의원도 저랑 똑같은 걸로 고발을 하러 왔습니다. 지금 제가 현수막을 달다 와가지고 <laughs> 빨리 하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좀 같이 하면 좋은데 제가 가야 돼가지고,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우원식 국회의장을 직권남용죄로 고발장을 제출을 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이 국회의 헌법재판관 선출권을 침해당했다고 주장하면서 최상목 대통령 권한 대행을 상대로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였으나 국회 심의 표결 절차에 따라 의결하지 않은 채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고 임명이 보류된 마은혁 후보자에 대해 이미 헌법재판관의 지위에 있음을 확인하는 임시지위를 정하는 가처분 신청서도 함께 접수한 행위에 대해 직권남용죄 혐의로 고발을 합니다. 2024년 12월 26일 국회는 헌법재판관 3인에 대한 선출안을 의결하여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송부했습니다. 그러나 2025년 1월 1일 대통령 권한대행은 정계선과 조한창 후보에 대해서는 임명권을 행사했으나 마은혁 후보자에 대해서는 여야 합의가 없다는 이유로 임명을 보류했습니다. 이에 대해 1월 3일 우원식 국회의장은 국회의 헌법재판관 선출권이 침해되었다며 대통령 권한대행을 상대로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했으며 또한 임명이 보류된 마은혁 후보자에 대해 이미 헌법재판관의 지위에 있음을 확인하는 임시지위를 정하는 가처분 신청서를 헌법재판소에 접수하게 됩니다. 헌법재판소는 이 사건에 대해 1월 21일 공개 변론을 개최하고 2월 3일 선고를 예고했습니다. 오늘입니다. 한편 헌법재판소는 1월 31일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당시 양당의 헌법재판관 후보자 추천서 제출 경위에 대해 상세한 서면 제출을 요구한 바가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의 쟁점은 대통령과 국회 간 헌법상의 권한 다툼입니다. 헌법에 따르면 헌법재판관 9명 중 3인은 국회가 선출하고 나머지 6명은 대통령이 임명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국회 선출은 임명과는 구별되는 개념으로 대통령은 국회가 선출한 3인에 대해 임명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국회가 선출한 후보에 대해 대통령이 임명하지 않은 경우가 권한쟁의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권한쟁의 심판의 청구 주체에 있습니다. 헌법상 헌법재판관 3인의 선출권은 국회에 속하므로 권한 침해를 주장할 수 있는 주체는 국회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즉 개별 국회의원이나 국회의장이 아닌 국회 전체가 권한 침해를 주장해야 한다는 점에서 우원식 의장이 임의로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한 것에 대한 적법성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원식 국회의장이 함께 제출한 임시지위를 정하는 가처분 신청 역시 논란이 되고 있어 이와 같은 행위가 국회 사무처나 헌법재판관들에게 의무 없는 일을 하게 된다 판단이 되어 직권남용죄로 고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현수막을 설치하다가 와가지고 <laughs> 빨리 이제 내려가서 현수막 마저 달아야 됩니다.
공행의 의결 없이 그렇게 개인적으로 단독으로
자, 우리 잘생긴 이종배 서울시 의원님이십니다.
<laughs> 단독으로 그렇게 청구를 한 것은 위법하고 따라서 이제 형법적으로 직권을 남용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헌법재판소에 뭔가 자신이 국회의장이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속인 것이죠. 그래서 헌법재판소의 재판 업무를 방해한 것입니다. 그래서 위계에 의한 업무 방해 혐의로 그렇게 고발을 했고, 지금 여기 이제 오상종 그 단장님도 오늘 고발장을 접수하러 오셨는데 이게 심각합니다. 완전 무법천지입니다. 우리 온 국민이 민주주의 국가에서 민주주의 꽃이 선거 아닙니까? 온 국민의 선거로 인해 선출한 대통령의 직을 파면하냐 마느냐 이런 심판을 함에 있어서 완전 무법천지입니다. 법적 절차가 지켜진 게 하나도 없어요. 우원식 의장이 이번에 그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한 것도 아무런 법적 권한이 없습니다. 법에 보면 예를 들어서 탄핵소추안도 의결을 하도록 다 그 권한을 명시해 있거든요. 그런데 그 탄핵 그 권한쟁의 심판은 아무런 국회의장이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아무런 권한이 없어요. 그러면 헌법재판소에서는 뭐 각하를 하든 기각을 하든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게 나중에 다 수사받아요. 제가 봤을 때 지금 법 어기고 막 군사작전 하듯이 위법적으로 지금 대통령 탄핵 절차를 밟고 있는 수사기관, 헌법재판소, 법원 이 사람들 있잖아요. 시간 잔이면 다 수사받고 처벌받습니다. 왜냐하면 법을 어겼기 때문에. 이렇게 얼렁뚱땅 할 게 아닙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는 수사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해야 된다. 그 각하나 그거 해야 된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각하해야죠.
우원식,
각하해야 돼요.
예.
우원식 화이팅! 그래서 우원식으로 인해서 헌법재판소 판사들까지 싸그리 이 새끼들.
아, 예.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예. 그래서 그런 내용이고, 그리고 이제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게 지금 어쨌든 우원식 국회의장은 정치적 중립 의무가 있거든요.
그렇죠.
법적으로 있어요. 어쨌든 이제는 당을 떠나서 국회 전체를 운영해야 되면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는데, 이거 완전 무슨 이재명 끄나풀 역할을 하면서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지금 완전 올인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이게 추태고 얼마나 위법한 짓을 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원식 의장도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 내려오고, 이게 지금 저는 제일 심각한 게 지금 무법천지다. 이런 부분이 제일 심각해요.
지금 보신 기자회견문을 보니까 헌법재판소 판례에도 이 국회의원 개인이 이 권한쟁의를 청구한 사건은 대표성이 없기 때문에 부적법하다고 판시가 되어 있는데 이런 의미 없는 짓거리를 국회의장이 하는 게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말이 안 되고, 그리고
헌재에서 침묵하고 있는 게 더 웃기는 거지.
예.
그렇죠. 이걸 지금 헌재가 만약에 인용을 하잖아요. 예를 오늘 2시에요.
오늘이죠. 예. 예.
저희 지켜보고 막 인용을 하면 이게 진짜 사법 쿠데타입니다.
예, 예. 예, 예.
이게 지금 완전 정치 편향적인 완전 민주당 꼬봉 역할을 하고 있는 재판관 하나 심어가지고 완전 그냥 인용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무슨 재판입니까 지금?
그러니까 얘네들은 내일은 없어. 그냥 일단은 이겨놓고 나중에 어떻게 되겠지 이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예.
말씀하시죠.
아니 말씀하세요.
사실은 이 국민 주권에 대한 도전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맞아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선출된 권력, 전국민 투표로 대통령을 선출을 했는데 지금 몇몇 임명직 헌법재판관들과 특정 정치 세력이 사실상 결탁을 해서 아니 국민들 손으로 뽑은 대통령을 지들 멋대로 법적 근거도 없이 위법하고 불법적으로 끌어내리겠다는 그 수작질로 해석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박한상 대표님 말씀이 맞는 게, 저는 제일 심각하게 보는 게, 아니 민주당이 맨날 민주주의 타령하잖아요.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입니다. 선거 없이 하는 건 독재 아닙니까? 공산당 아닙니까?
맞습니다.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고, 민주적 정당성이 가장 큰 게 대통령입니다. 온 국민이 4천만 유권자가 투표를 해가지고 선출한 대통령이거든요. 근데 대통령이 직을 파면을 하면 우리가 투표했던 이 투표권이 무효, 국민 주권이 무효화됩니다. 그 민주주의에 이거 엄청 중대한 일인데 이 대통령을 파면하느냐 마냐, 이러한 역사적이고 이 헌법적인 이런 재판을 이 위법하고 탈법적으로 지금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게 정말 그 법 지키고 공정한 판결을 해도 시원찮을 판에 완전 누가 봐도 지금 뻔한 불공정 판결할 게 뻔한 재판관 앉혀놓고 이거 그냥 처음부터 결정 지어놓고 완전 사또 재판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야, 이게 자제력이 상당하시네요. 이 표현의 자제력이 상당하세요. 나 같으면 욕이 나왔을 텐데. <laughs>
그러면 또 뭐 연락이 올 수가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제 심정은 뭐 진짜 뭐 100번 이제 쌍욕을 하고 싶은 심정이지만, 그래서 저희가 근데 이제 굉장히 저희가 하나하나 다 짚어가야 되고, 이런 고발들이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보십시오. 30년, 40년, 50년 전에 판결도 뒤집어지고 그때의 합법이 지금은 불법이라고 이렇게 바뀌거든요. 지금은 얼렁뚱땅 어떻게 넘어갈지 몰라도 저는 이 고발 하나하나 해놓은 게 나중에 분명히 저는 역사적으로 평가를 받는다고 봐요. 그래서 이게 당장 수사가 들어가고 당장 뭐 처벌이 돼야 되지만 안 되더라도 이 근거를 남겨놓는 게 저는 역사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거 추가로 우원식 같은 경우는 국회법 위반으로도 고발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국회 이제 어떤 품위 유지를 위반한 것이죠.
예.
그게 처벌 조항이 없을 텐데.
예. 아, 처벌 조항이 없어요?
그러니까 국회법이 지뢰 같은 게 지네들 처벌은 안 해놓게 그냥 징계 위주로 해놨더라고.
예.
국회법 109조에 의결을 통해서 해야 한다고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의결을 안 하고 자기 마음대로 속된 말로 꼴린 대로 해버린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국회법에도 의결을 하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제가 어제 보통은 이 고발장이 오래 쓸 때 제가 이제 거의 밤을 새고 왔는데, 제가 이제 이 국회의장의 근거가 뭔가 엄청 찾아봤어요.
예. 예.
찾아보니까 홈페이지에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여기 있나? 딱 국회의장이 단독으로 할 수 있는 권한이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예.
여기 제가 보도자료가 있는데, 회외 중에 위원장을 사임 허가하거나 회외 중 의원 사직을 허가하거나 이런 거 딱 세 가지인데, 요거는 국회 본회의 의결 없이 그냥 의장이 직권으로 그냥 단독으로 할 수 있는, 요거 외에는 법적으로 의장이 할 수 있다는 게 아무것도 없고, 대표님 말씀대로 109조에 보면 그 의사 의안들은 의결을 하도록 국회법에 나와 있어요.
예, 예. 예. 예.
나와 있고, 그 헌법재판소 판례에서도 개인이, 아니 국회의장도 국회의원입니다.
예, 예.
얘 표 하나밖에 없다고.
하나예요. 국회의장도 국회의원이에요. 국회의원이고 그리고 구성원입니다. 헌법재판소에서 판례에서 말하는 국회의장도 구성원이지 뭐 그 사람이 전부입니까? 국회 전부예요? 내가 뭐 국회입니까? 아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명백히 국회를 청구인, 그러니까 국회를 대리하기 위해서는 전체 국회의원들의 전체 뜻인 의결인 그 본회의 의결을 통해서 그런 결정을 가지고, 아, 내가 그러면 우리 국회 전체의 의결이 의사가 이러니 그러면 내가 의장이니까 대표 대리해서 대표해서 하겠다, 이런 절차가 있는 게 이게 국회법이나 판례나 이게 나와 있어요. 보면.
게다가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이 이 마은혁 후보자의 정치 편향성과 과거 이력이 논란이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되죠.
지금 그런 사람을 임명시키려고 지금 이 무리수를 두고 있는 건데 국회법까지 정면으로 어겨가면서 사실상 직권남용하고 업무 방해까지 해가면서 이 무리수를 두고 있는데 이 마은혁이가 만약에 정말 아니 근데 최상목 권한대행이 임명 안 하면 되는 거긴 하지만 만약에 이런 마은혁이까지 헌법재판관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이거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에서 아주 불리해지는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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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면 되죠. 불리해지고 사실상 이제 마흔여까지 집어넣어가지고 임용을 한다. 이 쿠데타, 사법 쿠데타예요.
그렇죠.
사법, 예.
지금도 쿠데타고.
아, 이제 완성이죠. 쿠데타 완성이죠. 그렇게 해서 막 임용을 해, 마흔여까지 이런 불법 아닙니까, 지금. 제 고발한 게 불법이잖아요. 이런 불법을 통해서 마흔여까지 집어넣어가지고 임용을 해버린다. 이건 쿠데타죠. 쿠데타가 딴 게 아닙니다. 그 불법이잖아요. 불법적으로 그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자기가 원하는 이재명을 당선시켜서 대통령 세우면 이게 쿠데타지.
예, 예. 그게 쿠데타죠.
뭐가 쿠데타입니까? 이게 총칼 쿠데타보다 더 위험해요.
예.
총칼 쿠데타는 우리 국민들이 인식하기에는 아, 이거 쿠데타다, 탱크 몰고 오면 쿠데타다, 이런 어떤 인식을 하고 비판도 할 수 있고 경계를 할 수 있지만 이 사법 쿠데타는 교묘하게 형식적으로 합법처럼 보이거든요. 아니, 판사들이 수사기관이 판사들이 뭐 칼을 들어서 탱크를 들어서 뭘 들었어, 국민들은 모를 수 있는데 이게 탱크 총칼 쿠데타보다 더 이거 악질이고 더 위험한 쿠데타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저희가 이제 계속 고발도 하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뭐냐 하면 법을 지키라는 거예요, 법을.
예, 예.
근데 법을 어기고 대통령을 끌어내린다. 이게 쿠데타지 뭐가 쿠데타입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는 법원에서 체포영장 발부했잖아.
예.
법원에서 구속영장 발부했잖아.
예.
이러면은 일반 사람들은 예, 법원에서 했는데 그게 틀리겠어라고 생각한다니까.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방송이라든지 고발에 이게 중요한 게 이게 다 근거가 남거든요. 그때 판사, 뭐 공수처가 뭐가 잘못했는지 다 근거가 남기 때문에 남겨야 돼요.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이번에 CR이 잘 안 먹히고 지금 이게 막 진행 못하는 게 진짜 이거는 우파 그 유튜버 대표들 그렇게 채널 때문에 이게 안 먹히는 거야 지금.
예.
그리고 이제 알게 되고 사람들이.
예.
그래서 이게
그런데 국민의힘에서 우리 보고 극우래.
국민의힘이 아니라 국민의힘은 안 그랬고 <laughs>
아니 국민의힘 걔 저 대변인도 방송에 나와서 우리 보고 극우라고 그랬어.
예.
아, 대변인요?
김종혁인가 걔도 그랬고.
자, 지금 이게 예.
아니, 그거 아닙니다. 지금
정말 중요한 일을 지금 저희 이종배 시의원께서 지금 해주고 계시는데요.
다 같이 하고, 예.
사실은 이게 우리 언론이 제대로 정상이라면 사실 언론의 감시 활동이 제대로 작동을 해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 우원식 의장의 이 직권남용 문제라든지 국회법 위반 내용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헌재 판례 이런 걸 제대로 소개를 안 해주고 있어요.
예. 그렇죠.
과거 이미 판례까지 나와 있고 아무 무의미한 짓이라는 것을 언론이 알려줘야 되는데 사실상 입법부 쿠데타뿐만이 아니라 사법부까지 지금 같이 쿠데타를 벌이고 있다고 저는 의심을 하고 있고, 특히 사법부 같은 경우가 거의 뭐 무소불위의 권력으로 자기가 판단을 내리다 보니까 그 정상적인 법리에 기초한 판단이 아니라 정치적인 개인의 성향 때문에 결과가 바뀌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버리고 있죠. 예. 그렇죠.
이거 특수법원 만들어야 돼요. 특수법원. 판사들이 잘못된 판단하게 되면 판사를 처벌해야 됩니다, 진짜.
그렇죠. 그리고 저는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저는 이제 사실 그래도 다수의 판사들은 나름 그래도 사명감 가지고 양심적으로 하는데, 요 어떤 특정 우리법 연구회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 같은 경우 저는 이게 문제, 우리법 연구회 이런 특히나 좌파 성향의 판사들이 문제를 계속 일으키는데, 문제가 뭐냐면 판사가 성향을 가진다는 건 그거는 자격이 없는 겁니다. 판사가 왜 성향을 가져요? 정의의 여신상을 보면 눈을 가리고 저울을 들고 있거든요.
예.
어디도 치우치지 말고 저울처럼 딱 거기에 맞게 판결을 하라라는 그게 정의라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미 판사가 어떤 이념과 사상에 물들어 있고 어느 한쪽에 치우쳐져 있다. 판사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법 연구회 판결을 보세요. 일반적으로 판결을 보면 지금까지 우리가 법 상식이라든지 관례라든지 쭉 해오던 그런 상식을 뒤집고 이상한 판결을 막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런 특정 사상과 이념에 물든 판사들, 좌우를 떠나서 그런 판사들은 옷을 벗겨야 됩니다. 이거 대표님 말씀대로 뭔가 제도를 만들든지 해서 이거 그냥 두면 안 돼.
맞습니다.
판사가 우리 국민들의 삶과 생명, 판사도 생명에 영향을 끼쳐요. 사형 선고하면 죽습니다. 재산과 생명에 엄청 영향을 끼치는 게 법관들 아닙니까? 특정 사상에 물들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어떤 특정 사상에 편향적이다 이런 비판받는 판사들은 판사 자격이 없습니다. 지금 문형배 이런 사람, 저는 문형배도 지금 고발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오늘 이제 회피 신청을 했는데 이제 문형배 버틴다. 그럼 또 직권남용인 거죠. 그래서 바로 지금 하려고 하고 있는데, 특히나 저는 문형배가 제일 심각한 것 같아요. 문형배가 어떤 게 심각하냐면, 아니 SNS 내가 뭐 그렇게 한 게 뭐가 문제냐.
예.
SNS 내가 친구 몇 개 한 게 뭐가 문제냐. 그 과거 이력 보면 완전 이재명이랑 완전 호영효재하고 절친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 문형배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 그 다음에 판결한 걸 보면 그냥 대놓고 민주당 집사 같은 앞잡이 노릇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판사입니까? 정치인이지. 그래 빨리 그만두고 입당을 하든, 입당도 안 돼.
맞습니다.
이제 판검사들 뭐 그만두고 바로 정치하는 거 이것도 좀 이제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얼마 전 <clears throat> 한민호 국장, 문체부 국장이 그 개인 SNS 그걸 했다고 해가지고 파면이 됐었잖아요.
예. 파면됐잖아요.
예, 그래서 물론 이제 소송을 해서 파면 취소 그 승소를 했지만, 그럼 얘는 아니 SNS 그 글 몇 개 올렸다고 했는데 얘는 그 88번의 독후감을 썼잖아요.
예. 독후감도 좋고 보세요.
근무 시간에.
그러니까 한민호 그분은 문체부 공무원이셨죠.
그러니까 말이 안 되죠. 네.
근데 공무원도 뭐 정치적 중립 의무가 있지만 그보다 훨씬 몇백 배, 몇천 배 정치적 중립 의무를 요구받고 있는 법관이 SNS에 친구 맺기 하고 지금까지 계속 정치권이랑 그렇게 하고 그 호용호재하는 대상이 이재명이고, 그러면 스스로 진짜 자기가 진짜 법관으로서 양심이 있다면 물러나야 돼요. 나 안 하겠다 그러고.
아니 그러니까 그건 우리 평범한 사람들의 상식인 거고, 이제 그 친구들은 어쨌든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laughs> 최선 다하겠지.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단장님 고발하시고 여기 박한석 대표님 제 진짜 엄청 취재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제 지금 왜냐면 언론이 안 오고 있잖아요. <laughs> 저희
안 실어주지.
아무튼 뭐 예, 그런데 박한석 대표님 꼭 이렇게 이제 저 취재를 해주셔가지고 좀 든든한 힘이 되고 있고 진짜 저 너무 감사해요. 근데 이런 활동들이 저는 역사적으로 진짜 나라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전에 그 각 유튜브 대표님들한테 그때 한 4년 됐나?
진짜 나라 지키는 일인 거예요. 저희가 지키고 있어요. 예.
5년 됐어. 한 2020년도 그때 내가 갔을 때 우리 공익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이거는 이제 물론 유튜브 대표님들이 컨텐츠가 있지, 각 방송마다.
네. 예.
그래서 공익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같이 목소리 좀 내달라고 한 적이 있었거든.
그렇죠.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
그렇죠.
근데 나는 박 대표님을 딴 데서 본 것보다 여기서 본 게 더 많아.
그러니까요.
아 진짜.
<laughs> 예, 맞아요.
그죠?
예, 예.
근데 이게 저는 굉장히 진짜 감사하고 굉장히 저는 또 큰 일도 하고 계신다고 보는 게, 이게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저희가 어떤 논리, 이론 무장이 돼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야지 주위에 이 우원식 이런 잘못을 했더라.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는 기각이나 각하해야 된다.
예, 예.
이런 게, 그래서 이게 이제 공부가 돼야 되는데 이제 박한석 대표님께 이렇게 취재를 해주셔가지고 저는 큰 힘이 되고 있고, 아니 진짜로요.
아, 예, 아닙니다.
큰 힘이 되고 있고, 이게 그래서 좀 이게 저는 이번에 그래도 박근혜 대통령 때랑 다르게 저희가 똘똘 뭉쳐가지고 싸워가지고 그래서 지금 지지율도 막 비등비등하게 나오고 지금 앞선 것도 있고 막 이렇게 된 게 저는 결정적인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결정적인 역할을 저는 유튜브 방송이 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게 진짜로요. 왜냐하면 기존 매체들, 기존 지상파 기존 매체들이 과거에 특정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가면 보통 우리 먹고 살기 바쁜 국민들은 식당에서 TV 보다가 아 그렇구나 하고 또 인터넷 기사 보다 그렇구나 하고 그냥 휩쓸려 간 면이 있어. 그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라고 하는데 이번에 달랐던 게 이번에는 아무리 주류 언론들이 특정 방향으로 가려고 해도 유튜브 박한석 대표님부터 해서 유튜브 방송들이 딱 중심을 딱 잡고 팩트를 가지고 선동이 아니라 팩트를 가지고 이건 사실이 아니야.
예, 맞습니다.
이건 논리적으로 이게 말이 안 돼. 논리 비약이야. 논리적으로 이게 설득력 있어. 이런 것들을 딱딱 우리 애국 시민들에게 알려줬기 때문에 우리 애국 시민들 그걸 보고 깨닫고 알고 그래서 아 이게 이렇구나 해서 싸움이 되고 모이고 분노하게 되고 그래서 모이고 그게 저는 한남도 대첩이었다고 생각하고 이제 하거든요. 지금도 열심히 이제 집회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번에 결과를 떠나가지고 저는 이번에 그 유튜브 방송에서 정말 나라를 구하는 그런 큰 일을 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오상종 대표님 저보다 고발을 10배 더 하세요.
고발왕이 모였네.
10배를 사실 고발장 저는 이제 어제 의회 사무실 갔다 꼬박 밤을 샜어요.
<laughs>
딴 게 아니라 그렇게 오래 걸릴 건 아닌데 우원식 혹시나 이거는 왜냐 꼬투리 잡히면 안 되잖아요.
예.
그리고 우원식이 어떤 혹시나 근거가 있나 싶어 그거 찾는다고 계속 홈페이지 가서 막 찾고 법안 찾고 뭐 개정 취지 찾고 막 하다 그게 막 그거 하나 찾는다고 시간을 막 세네 시간 써버렸는데 고발장 쓰는 게 이게 이제 뭐 저도 씁니다만은 쉬운 게 아닌데 이 오상종 대표 그 단장님은 저보다 막 10배, 20배 더 고발장 쓰시거든요.
예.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이 우파가 저는 이제 이번에 어떻게 보면 이제 나라를 결론은 어떻게 날지 모르겠지만 기각돼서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와야 되죠. 보는데 그 전에 일단 지금까지 싸우는 걸 지켰다 생각하고 앞으로도 제가 화이팅 해가지고 저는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진짜 나라 생각하는 우리 그 애국자들이 뭉치면 저는 이 무도한 반국가체제 민주당 그 다음에 그 뭐죠? 민노총 이번에 간부 간첩으로
두 명 또, 예.
또.
된 거 아시죠?
예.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또 중국에서 북한 간첩을 또 접수를 했더라고요. 야.
그러니까 대통령 내려오라고 막 수만 명 모여가 시위하는 그 우두머리들이 북한이랑 내통하고 있다. 이게 말이 되냐고요.
예.
그 윤석열 대통령이 반체제 척결해야 된다라는 게 이 나라를 진짜 지키기 위한 충정이 어린 말씀입니다.
맞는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그 있죠. 그 다음 트랙터 시위 보십시오. 트랙터 시위.
예.
그 완전 뭐 흑암톨 묻은 것 없이 깨끗하게 와가지고 무슨 농부인 척 와가지고 거기 간부들도 국가보안법 수사받고 대북제재 해제하라 뭐 그런 구호 외친 그런 세력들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 끌어내리려고 하잖아요.
예. 예.
그리고 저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번에 지금 탄핵 찬성 세력 집회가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아요. 예, 없어요.
근데
일반 대중들이 호응을 안 해요.
그게 제가 봤을 때는 한 두 가지로 보는데, 첫째는 CIA 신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CIA 신고 이게 저는 좀 주요했다.
그렇죠. <laughs>
왜냐하면 또 미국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뭐 북한, 중국에 동조하는 집회에 참석하고 반미 외치는 그런 집회에 참석하면 이게 미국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체제를 위협할 수 있다라고 의심할 수 있거든요.
그자들이 미국 입장에서 반국가 세력이죠.
반국가 세력이잖아요.
<laughs> 예, 미국 입장에서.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좀 위축된 면이 있고, 두 번째는 중국에서 한국 정치 상황에 대해서 집회라든지 참석하지 말라고 직접적으로 무슨 공문인지 뭔지 지시가 하달된 거 알고 있어요.
예. 예.
그때부터 죽어버렸어요.
맞아요.
그 두 가지라고 봐요.
예, 한국에 있는 중국인들 한국 정치 상황에 개입하지 말라 그랬어요.
개입하지 말라 했잖아요.
예.
지금 그 짱깨 애들이 유학 온 게 애들이 1년에 평균 7, 8만 명이야.
예. 7, 8만 명이잖아요.
그 거의
있잖아요.
서울 학교 애들이거든.
그리고 지금 영주권 가지고 정착하고 있는 중국인도 한 100만 명 이상 될걸요.
많아요. 그 정도 될 거예요.
그게 자식까지 합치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지금.
예.
아, 참.
그래서 저는 그 두 가지 그렇게도 하겠는데, 그래서 이제 저는 뭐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국가와 안보, 국가 안보, 우리 체제를 위협하는 뭐 중국이 됐든 북한이 됐든 여기는 우리가 단호하게 이제 맞서야 된다.
예.
그렇게 생각을.
제가 지금 이제 현수막을 달러 가야 되는데요.
예.
예, 달다가 왔거든.
예. 예, 예.
아,
달다가. 근데 이따가 그 12시 반에 박주현 변호사랑 여기 법원 앞에서 저 뭐야 그 공소기각 금요일부터, 엊그제 금요일부터 금요일 날은 강신업 변호사님 오셨고, 이제 매일마다 이제 변호사님들이 바뀌어서 우리가 여기 법원 앞에서 그걸 해요.
예.
그 기자회견을 해요.
예.
어?
예. 아, 오늘, 예. 오늘 시간 되면 참석하겠습니다.
12시 반에요?
예.
오늘 박주현 변호사가 온다고?
그러면 저기 그 박완석 대표님이 점심을 사드릴 거예요.
예.
식사 제가 점심을 제가 모시겠습니다.
같이
<laughs>
<laughs>
하고 12시 반, 아니
아니, 제가 한번 모셔야 되는데, 아유.
아, 제가 모실게요. 제가 모실게요. 예.
12시 반에. 왜 그래? 우리 대머리 파는 인심이 넉넉해.
<laughs> 대머리라고 공짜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공짜 안
아,
아니야, 안 그래 우리.
좋아해요. 예.
왜 그래?
아니, 저 그때 한번 방배동에서 한번 식사 그때 같이 한번 했었어요.
예. 예, 예. 한번 해요. 한번 있어.
아, 지금도 방배동에 계세요?
아니요, 지금은 저기, 지금, 예.
아, 옮기셨군요.
그러니까 이따 12시 반에 법원 앞에서 상황이 되시면 그 두 분이서 얘기를 하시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아니, 알겠습니다가 아니라, 아,
아, 이따. <laughs>
방송 중이시라.
예.
예, 저는 그러면 이제
예, 접수하러. 예.
예, 예.
접수하러 가겠습니다. 예, 예.
화이팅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저희 고발왕. 이게 사실 제도권 고발왕, 그리고 여기 아스팔트 고발왕. <laughs> 고발왕 두 분이 만났어요. 한 분은 모발이 있고 한 분은 모발이 없지만. <laughs>
아니, 왜, 아니, 진짜 대머리가 어때서?
아, 대머리가 어때서?
어때서?
예. <laughs> 자, 저희 이종배 시의원이 우원식 국회의장의 이 폴바이크라는 조건인대로 지가 국회를 대표할 자격도 없는데 지 멋대로 의결도 안 거치고 이 40명 헌법재판관을 임명하기 위해서 법안 쌍수를 진행에 대해서 지금 저희 이종배 시의원께서 당당하게 이 고발장을 제출하러 들어가시는데요.
<laughs>
오늘 그리고 대법원 앞에서 또 기자회견이 있다라고 하네요. 저희 오상동 단장님께서 지금 이제 하신 말씀이 있으니까 제가 어떤 내용인지 한번 더 추가를 듣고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윤빛 여우님, 클라라님, 라이노님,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저는 아까 설치하던 현수막을 마저 설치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따가 12시 30분은 박주현 변호사와 함께 공소 기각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합니다.
오늘 현장 취재방송 이제 마쳐야 될 것 같은데요. 약 40분에 달하는 시간 동안 함께해 주신 저희 애청자분들에게 이 감사 말씀 전하면서
우리 매일 12시 30분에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매일 합니다.
이 다음 시간 유치원만 아까 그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또 인민돌려기 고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박주현 변호사님이 하십니다. 네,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40여 기가 중점적으로 몸을 담았.